Y2K 감성 담은 빈티지 캠코더 비교 레트로 카메라 추천 영상입니다. 5위입니다. ZENO Y2K 캠코더로 레트로 감성을 담아보세요. 4K 고화질과 18배줌으로 멋진 순간을 특별하게 기록할 수 있습니다. 지금 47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RECO 빈티지 캠코더로 Y2K 감성을 담아보세요. 55% 할인된 가격으로 레트로한 추억을 만들 수 있습니다. 핑크빛 카메라로 특별한 여행을 기록하고 아름다운 순간을 간직하세요. 3위입니다. 레트로 감성 물씬, 고급 셀카 모드까지 더해진 빈티지 캠코더로 특별한 순간을 담아보세요. 54% 할인된 가격으로 추억을 득템할 기회. 2위입니다. 핑크빛 추억을 담아보세요. 레트로 감성 물씬, 셀카까지 완벽한 빈티지 캠코더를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특별한 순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거예요. 1위입니다. 레트로 감성 물씬, 54% 할인으로 추억을 담아보세요. 셀카 모드 지원으로 더욱 특별한 순간을 기록할 수